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해외 거래처 부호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딱 여기까지 들으시면 어? 오늘 정재환 컨디션이 좀 다른데? 왜 저렇게 침착하지? 차분하지? 흔히 볼 수 없는 모습을 이제 보고 계실 겁니다. 이 유튜브라는 게 이제 다양한 댓글이 달리는데, 자, 얼마 전에 저를 다시 생각하게 하는 그런 댓글이 두 개가 있어서 오늘은 컨셉을 약간 바꿔봤습니다. 어떤 댓글이 있었냐면 어, 제가 자꾸 앞에서 화면에, 화면에서 움직이면 이 화면에 텍스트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텍스트에 집중할 수 없습니다. 너무 나대지 마세요 라는 이제 댓글이 있었고, 아, 그 다음에 어, 조금 더 차분하고 조용하게 강의를 하면 이제 구독 버튼을 눌러주겠다. 지금은 너무 산만해서 어, 차마 구독을 해줄 수 없다라는 이제 그런 댓글도 있어서 오늘은 어, 그런 요청을 받아들여 어, 침착하게 어, 차분하게 이제 차분하게 강의를 진행해 보긴 뻥! 그런 게 어딨어. 저 머리 했거든요. 어, 정선생님 파마 어디서 했어요? 되게 잘 어울려요. 혹시 청담동에서 하셨나? 약간 압구정 스타일 같기도 한데 어, 그런 댓글 달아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안 되는 게 있어요. 저음으로 차분하게 강의를 하는 모습은 해외 거래처 부호란 뭔, 뭐냐? 지난 시간에 통관 고유 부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통관 고유 부호는 수출을 하던 수입, 수입을 하던 무역을 하는 사람한테는 누구나 꼭 필요한, 꼭 받아야 되는 그런 관리번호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무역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일단 통관 고유 부호가 있어야 됩니다. 통관 고유 부호를 받아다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일은 뭡니까? 수출을 하면 송장을 작성하게 될 것이고, 수입을 하면 해외에서 송장이 날아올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로 수출 신고를 하고 바로 수입 신고를 하면 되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수출자의 입장에서는요, 해외 구매자가 있을 거고 수입자의 입장에서는 해외 공급자가 있을 거죠. 이걸 해외 거래처라고 합니다. 해외 거래처를 먼저 등록을 해야 됩니다. 물론 통관 고유 부호처럼 막 사업자 등록번호를 놓고 뭘 놓고 이렇게 복잡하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또 하나, 해외 거래처 부호는 아니 그럼 내가 해외 유명한 기업에서 수입을 하는데 꼭 등록을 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해외 거래처를 다른 무역하는 사람이 누군가가 한 번만 등록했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다 가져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거래처 부호는 언제 등록을 하는 것이냐? 그 해외 거래처가 한국과 첫 무역을 할 때입니다. 자, 그래서 해외 거래처 부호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뭘 해야 됩니까? 아, 일단 유니패스 접속이죠. 유니패스에 접속을 하여서 해외 거래처가 등록이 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면 됩니다. 정보조회 등록업체 해외 거래처 부호로 들어가서 기등록되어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면 됩니다. 유니패스는 이렇게 메뉴를 찾아서 접속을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뭡니까? 상단 검색창을 이용합니다. 그냥 상단 검색창 해외 거래처 부호라고 입력하면 자, 일 번 아닙니다. 업무 지원 해외 거래처 부호가 아니라 사 번 정보조회 등록업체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주요한 업무에 대해서는 이렇게 단축 아이콘도 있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 해당 메뉴에 접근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애플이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설마 애플이 한국과 무역을 처음 하진 않겠죠? 애플이라고 검색을 하고 국가까지 넣으면 쫙 뜹니다. 확인을 해보고, 특히 이제 주소를 확인을 해본 다음에 어? 내가 지금 거래하고자 하는 업체 명칭이랑 주소가 같네라고 하면은 이거 가져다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따로 등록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여기서 조회가 되지 않을 거야. 그럼 뭐야? 아, 이 업체는 한국이랑 거래한 적이 없겠구나. 그럼 내가 그 업체를 처음, 해외 거래처를 처음 등록하게 됩니다. 내가 그렇게 등록을 하면 이제 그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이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겠죠. 해외 거래처 부호, 이제 등록 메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지원의 해외거래처 부호에 해외거래처 부호 조회 신청으로 이제 클릭 클릭 클릭해서 가셔도 되고, 저희들은 해외거래처 부호로 검색한 다음에 한 방에 여기로 바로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요 화면, 즉 해외거래처 부호 조회 신청 화면에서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뭐가 뜹니까? 짠! 공동인증서, 공인인증서 아니죠. 아, 용어가, 용어가 바뀌었습니다. 공동인증서로 로그인을 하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사업자 공동인증서로 로그인을 하면 통관 고유 부호랑 똑같습니다. 등록 버튼이 생성됩니다. 요 등록 버튼을 누르시면 본격적으로 해외거래처 부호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제가 통관 고유 부호 영상 때 그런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통관 고유 부호나 해외 거래처 부호 같은 이런 단순한 업무는 유니패스에 가입하지 않고도 공동인증서 로그인만으로도 업무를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등록 버튼을 누릅니다. 이거예요. 이게 답니다. 신청인 기본 정보, 거래 상대방 정보, 첨부 파일을 올리면 끝납니다. 통관 고유 부호보다 이쪽이 훨씬 더 간단합니다. 화면을 하나씩 쪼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청인 기본 정보, 이미 사업자 등록번호를 넣고 공동인증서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기본 정보가 다 입력되어 있을 겁니다. 사실 뭐 따로 더 입력해야 되는 부분은 없을 겁니다. 아마 신청 인명 정도만 넣어주시면 나머지는 다 입력이 되어 있을 거고, 혹시 입력이 안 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입력하시면 됩니다. 뭐 사업자 등록번호, 통관 고유부호, 이미 통관 고유부호를 먼저 받았기 때문에 통관 고유부호 자동적으로 불러왔을 거고, 업체명도 자동적으로 불러왔을 거고, 대표자와 생년월일 자동적으로 불러왔을 거고, 신청인 주소 불러왔을 거고, 전화번호 불러왔을 거고.
신청인명 정도 잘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이거죠. 해외 거래처 부호이기 때문에 해외 거래처를 등록해야 됩니다. 업체명, 먼저 업체명을 넣어줘야 되는데 당연히 영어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 그럼 뭘 보고 해외 업체명을 넣습니까? 송장입니다. 해외 거래처 부호를 등록하기 위해서는 먼저 송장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무역의 순서는 통관 고유부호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송장을 만들고 그 다음에 해외 거래처 부호를 등록하게 됩니다. 업체명을 적고 요 코드에서 다들 고민 좀 합니다. 이거거든요. 뭐 Company, Corporation, International, Limited. 이거 이거 뭐예요? 송장에 적힌 그 회사의 코드를 정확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회사명을 보시면 마지막에 엘티디로 끝나기 때문에 리미티드를 가장 많이 넣는 것 같습니다. 송장과 동일하게 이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무역을 하는데 회사가 업무를 하는 거지 사실 그 회사 사장님 이름이 뭔지 모릅니다. 사실 무역 송장을 보면 이제 수출자 회사와 수입자 회사가 적혀 있지 대표자가 적혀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대표자 이름을 알면 적으면 되는데 어, 대부분 모르고 여기 이렇게 이게 별표가 없죠. 빨간 별표가 없기 때문에 안 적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정구역 거리, 그 다음에 번지 적으면은 이제 풀 어드레스가 나옵니다. 저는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이제 외국 주소를 보면은 어디까지가 행정구역이고 어디까지가 거리고 뭐 번지는 보면 알죠. 이게 구분이 잘 안 가는 거야. 특히 어디까지는 또 도시고 이걸 잘 모를 때가 있죠. 외국 주소는 막 이렇게 길게 돼 있으면 워낙 모르기 때문에 대충 잘 집어넣어서 송장의 주소와 아래 자동 완성된 풀 어드레스가 이제 동일하기만 하면 됩니다. 에이오 여부는 이제 모르면 아니오를 하면 되고, 사업 형태, 제조, 유통, 혼용이 있는데 모르면 혼용하시면 됩니다. 취급 품목은 그 송장에 거래 품명이 있을 겁니다. 송장에 거래 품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가 있어야 됩니까? 첨부 파일입니다. 마지막에 첨부 파일로 이제 송품장이라고 되어 있죠. 송장을 등록하면 됩니다. 그럼 위임장은 뭐냐? 위임장은 저희 관세사들이 대신 업무를 할 때, 저희가 해외 거래처 부호 등록 업무는 대행을 많이 하는 게 이제 저희한테 이제 수출입 통관을 해달라고 이제 송장과 패킹 리스트 이런 것들이 다 넘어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해외 거래처를 입력을 하면은 등록이 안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위임장을 받아서 저희가 함께 등록을 합니다. 신청 현황을 가보시면 뭐 승인, 반려, 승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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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인 이런 식으로 이제 승인이 되어 있으면 사용할 수 있는 코드가 되는 겁니다. 백 퍼센트 유니패스 전자 신청을 하지만 이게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즉 통관 고유부호 및 해외거래처 부호 등록 관리에 관한 고시라고 해서 사실 규정 자체가 통관 고유부호와 해외거래처 부호를 세트로 묶고 있습니다. 유니패스에서 입력을 하면 이 화면이 이제 자동적으로 입력이 되는 것이고, 신청서 작성 방법도 있는데 사실 이 신청서 작성 방법을 읽어볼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래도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로그에 서류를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통관 고유 부호 때도 그렇고 해외 거래처 부호 등록 때도 그렇고 저희가 위임장은 받아놓습니다. 그러면 위임장 양식은 어디 있느냐? 여기요, 요, 요 고시, 통관 고유 부호 및 해외 거래처 부호 등록 관리에 관한 고시 별지구가 위임장입니다. 위임장을 보시면 사업자 통관 고유부호 신규 신청, 변경 신청, 지위 승계 신청, 개인 통관 고유부호 신규 신청, 변경 신청, 해외 거래처 부호 신규 신청, 변경 신청이라고 해서 사실 저희는 한 번에 다 그냥 다 체크를 해서 한 번에 위임장을 받아두고, 왜냐면 이제 그 거래처랑 계속 이제 통관 업무를 수행하는데 이제 송장이 날아올 때마다 그때그때 다시 위임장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한 번 위임장을 받아둔다면 그 위임장으로 계속 이제 활용을 합니다. 요 정도입니다. 해외 거래처 부호 등록에 대해서는 관세사들이 알아서 잘 해주기 때문에 뭐 크게 관심을 가지지 않으셔도 되지만, 아 그래도 해외 거래처 부호라는 게 이제 무엇인지, 그래서 관세사들이 왜 위임장을 달라고 하는지 알아두시면 그래도 업무하는데 조금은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요? 이걸 다 직접 하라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수출입 통관 업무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야 마음이 편하겠죠. 아무것도 모르고 관세가 이 서류 달라니까 추구, 저 서류 달라니까 추구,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 관세사들이 업무를 다 해준다고 할지라도 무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면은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굉장히 기본적인 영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